걱정 마쇼. 그 베이고 찔린 상처에는 우리 약방이 특효요.
의술 공부를 많이 하신 모양이군요.
공부를 많이 했다기보다 시술 경험이 워낙에 많아서 보셨다시피 이 동네가 좀 살벌하잖수. <laughs>
약효가 좋으면 보부상에게 청구할 터이니 함자나 알려주시겠습니까?
아이고, 이런 고마울 때가. 정가성을 쓰는 봉준이라고. 그나저나 통인놈들이 보복을 할지도 모르는데 속히 고부를 뜨는 것이 좋지 않겠소?
신관사또가 부임하면 뵙고 갈 것입니다.
혹 신관사또가 방곡령을 풀어주길 기대하시는 게요?
조병갑이처럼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자가 아니라면 응당 그리하겠죠?
허나 조병갑이가 다시 온다면? 한 달 사이 신관사또가 5명이나 줄줄이 낙마를 했는데 그게 어디 우연이겠소?
약효는 몰라도 허풍 하나 인정해드려야겠군요. 대명천지에 그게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대명천지. <laughs> 하긴 누구에겐 지옥이 누군가에겐 극락이 될 수 있으니 틀린 말은 아니오.
피곤하시겠네요. 세상 삐딱하게 보시느라.
관리들이 백성을 사사로이 부리고 재산을 빼앗는 것도 모자라 징세라는 미명하에 도망의 고깃덩어리처럼 난도질하는 세상이잖수.
아유, 끔찍해라. 난도질식이나요?
세금은 국법보다 세금 내고 받는 것이 제값이고 환곡 이자는 원금을 넘어선 지 이미 오래. 죽은 자에겐 백골징포, 젖먹이에게는 황구첨정, 가족에게는 족징, 이웃에겐 인정. 거 수령들에게 살점 뜯기고 아전들에게 뼈를 발리는 지금이 객주 눈에는 대명천지로 보이시오?
이자다. 사발통문이 숨기려 했던 민란의 주동자.
아이고, 그 약쟁이가 괜한 오지랖을. 내 이놈의 그 오지랖 때문에 제명이 못 죽지 싶소. 아, 허리야.